이른 아침 일어나자마자 부지런히 옷부터 갈아입는 영인 씨.
이렇게 입고 자켓 입고 하겠습니다.
오늘 어디 가세요?
아니요, 따라오셔봐.
외출을 하나 했더니 부엌으로 들어서는데요. 정성스레 물 한 그릇을 뜨더니 어디론가 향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아버님께 아침마다 인사를 올립니다.
벌써 15년째 아버지 영정 앞에 정화수를 올리고 있답니다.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내가 아버지께 지은 죄가 많아서 불효자식으로서 늘 하루도 잊지 않고 아버지를 잊지 않고 살고 있다는 것을 뭐 다짐을 하면서 이렇게 내가 정한수를 올리고 절을 하고 그렇습니다.
오전 일과를 마치고 인근 텃밭을 찾은 영인 씨.
이리 와. 잘 있었어? 잘 지켰어? 이게 돼지풀 종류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지만 씨를 갖다가 오히려 작년에 있는 것 갖다 뿌렸지. 운동 삼으면 아니 나 몸이 건강하잖아. 당뇨도 없고 혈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예.
허리 높이보다 훌쩍 큰 풀을 한가득 베어내더니 수레에 가득 싣고 길을 나서는 영인 씨. 베어온 풀을 우리에 던져주는데요. 영인 씨의 또 다른 가족, 염소들에게 줄 밥이랍니다.
우리 염소 취미 삼아서 한 거지. 동물을 좋아하니까 개도 좋아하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새끼가 좀 불어나고 좀 식구가 불어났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좀 새끼 나면 좀 불어날라나. 아이고, 고추가 많이 열렸네.
지난 봄 사람들과 나눠 먹으려고 텃밭에 심어둔 농작물이 어느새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 무성하게 자란 채소들 사이 먹음직스러운 것만 쏙쏙 따내는 손놀림에서 내공이 느껴집니다. 갓 딴 채소는 깨끗이 씻어 바로 먹어야 제맛.
어이, 나만 먹어서 미안해요. 예?
소박해 보여도 든든한 한 끼랍니다.
여기에서 다른 것이 있으면 맛을 버려버려. <laughs> 그러니까 이것만 된장하고 이 상추하고 고추만 있으면 되는 거야. 더 반찬이 필요가 없어.
큼직하게 싸서 한 입 가득 넣어보는데요. 별다른 반찬 없어도 술술 넘어갑니다. 이 맛에 힘들어도 농사를 짓는 거겠죠? 그날 오후 쉴 틈도 없이 이번엔 부엌에서 또 다른 일을 시작하는 영인 씨. 밤새 끓여놓은 곰탕을 데우는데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시던 거 다 보고 다 눈으로 다 배운 거예요, 이거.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지만 이렇게까지 정성을 쏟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직접 수확한 채소까지 야무지게 챙겨 담고 서둘러 발길을 옮기는 영인 씨. 근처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는데요.
언제 또 나오셨어? <laughs> 아, 찾으러 다니느라고. <laughs>
누군가를 발견하고선 곁으로 다가갑니다.
예? 이제 저기 하냐고.
말없이 영인 씨 얼굴을 어루만지기 시작하는 한 사람.
우리 어머니. <laughs> 예.
어머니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사랑한. <laughs>
아, 어머님 정정하시네요.
말씀도 잘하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 많은 게 묻지 마세요.
<laughs> 이건 사골이야, 사골. 우물우물해서 드셔봐. 어? 잠깐만. 응.
직접 싸온 음식을 어머니께 한 숟갈씩 입에 넣어드리는데요.
간이 어때?
구수하구만.
괜찮아요? 응. 어머니, 그 집에 있어요, 지금?
모르겠어. 있는가 어디 나갔는가. 왜?
이게 뭐, 아니, 그냥 궁금해서.
우리 둘째하고 사니까.
예.
동생 이야기가 나오자 어딘가 표정이 어두워지는데요.
좀 이따가 조심해서 집에 들어가세요. 예.
나는 이리 갈란다.
예. 조금 이따가 나 먼저 갈게. 안녕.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건지 영인 씨는 어머니를 두고 먼저 자리를 뜹니다.
집에 가는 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 동생이 대화가 잘 안 되니까 그 대화를 나도 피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다른 데 3000% 막 가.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니까 잘 안 만나려고 그러고.
그날 저녁, 머리가 복잡할 땐 청소만 한 게 없죠. 쓸고 닦는 이 시간이 가장 마음 편하다는 영인 씨.
아, 혼자 살아도 깨끗해야죠, 당연히. 먼지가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니까. 남자 혼자 사는 게 뭐가 힘들다고.
집안 살림을 정리하는 손길에 익숙함이 배어 있습니다. 함께 사는 가족은 없는 걸까요?
같이 이제 결혼식 해서 살다가 성격 차이도 있고 또 서로 기대하는 것도 또 실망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졸혼이 됐는데
배우 생활과 함께 시작한 사업이 실패하고 사기까지 당하면서 경제적으로 큰 위기를 겪은 영인 씨. 결국 아내와의 다툼이 잦아지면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됐습니다.
모든 게 내 잘못으로 인해서 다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헤어져 지내는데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고 지금도 속으로 미안해 하고 있죠.
다음 날 아침, 한 상가 안으로 들어서는 영인 씨. 묵직한 박스를 직접 옮기더니 익숙한 손놀림으로 물건들을 꺼내는데요. 아르바이트라도 하는 걸까요?
제 가게예요.
가게도 하세요?
예, 무인 카페. 충무로로 선이 닿았어요. 충무로에 닿아가지고 그 친구들하고 이제 엑스트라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여의도, 옛날에 여의도 MBC에 갔는데 거기서 한 친구가 저를 스카웃을 해가지고 이거 좀 역할 좀 해주쇼 그래가지고 했던 게 인연이 돼서 계속 이제 수사물을 하게 돼가지고.
한때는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기도 했던 영인 씨. 하지만 배우라는 꿈을 끝내 놓지 못했고 결국 단역부터 촬영장을 오가며 굵직한 작품 속 조연으로 서서히 이름을 알렸습니다.
제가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봉급을 한 30만 원 되는데 촬영 한번 가면은 간단하게 찍고 50만 원, 60만 원 주니까 눈이 번쩍 띄는 거죠. 하여튼 그 가면은 보수를 꽤 많이 줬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기쁨도 사실 있었죠.
그러던 중 그의 인생을 바꾼 한 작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내가. 다양한 전략을
드라마의 짧은 영상이 역주행하면서 스타덤에 오른 배우 김영인.
전쟁을 이겨낸 영웅. 아무도 우리 성을 털어가지 못.
털렸습니다. 내가 틀리다니! 내가 틀리다니!
덕분에 작년에는 유명 배우들만 한다는 팬 미팅까지 열렸습니다.
연기에 젖어들어서 내가 열심히 한 그 결과이기 때문에 배우 생활한 결과에 그래도 내 나름대로 보람이 있고, 내 얼굴은 기억 못하지만 내가 심영이다 하면은 심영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난 그런 걸로 보람을 뭐 언제나 보람을 느낍니다.
그날 오후 영인 씨의 걸음이 바쁩니다. 그의 발길이 향한 곳은 조용한 동네의 한 주택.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서는데요.
한수빈 감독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독님 반갑습니다.
그 바깥에서 안쪽으로 걸어
혹시 드라마 촬영이라도 온 걸까요?
마치 이 인물이 된 것처럼 한번 읽어주시면
예. 오디션 이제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오디션 보는 거에 대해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뒤에서 바를 운영하거든. 나는 그녀를 돌아보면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어떤 바야?
약간 더 소리를 강하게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책을 보는 독자들한테 뭘 가르치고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구만. 뭐 이런 걸 책이라고. 아유, 이거.
오랜만에 하는 연기임에도 애드리브까지 더해서 온몸으로 감정을 쏟아내는 영인 씨.
논의를 해본 후에 네, 저희가 캐스팅 결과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작은 역할이고 큰 역할이고 뭐 다 소화할 수가 있어요. 난 언제라도 마음의 자세가 돼 있어. 그래서 방송국에서 부르고 영화에서 부르면 가서 꼭 하고 와요. 그거는. 그래서 배우라는 운명은 그 무슨 돈이나 명예나 이런 거하고 관계없어요.
며칠 후 어딘가 급한 발걸음.
오빠 있다.
같이 가자.
잘 지냈냐?
응, 같이 가자.
어. 가.
어머니가 좀 편찮으시다고 여동생한테 연락이 와서 급히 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망설였을 테지만 오늘만큼은 주저없이 집 안으로 들어섭니다.
누구냐?
아들. 그래서
미라앱이냐?
예.
며칠 전만 해도 잘 돌아다니시던 어머니가 오늘은 몸도 제대로 못 가누시는데요.
조금만. 마셔.
작은 동작도 힘에 겨운지 동생이 건넨 물만 겨우 받아 마십니다.
아이고, 맛이 없어.
맛이 없어. <laughs>
어떻게 해서 알고 이렇게 왔냐?
응. 오빠 보고 싶어서 왔지. 엄마랑.
어머니 누울 때
어지러.
자꾸 몸이 안 좋아져서 큰일이네.
가만있어 봐. 화장실 가신다고? <laughs>
벗어.
며칠 사이 눈에 띄게 약해진 어머니의 모습. 영인 씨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결국 조용히 밖으로 나와 홀로 마음을 추스리는 영인 씨. 그런데 갑자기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요.
어머니이신데 그거 놀 수 있을까요? 몸에 좀 힘나라고. 몸 에너지, 예? 아니, 그러니까 무슨 면역이라든가 뭐 없어요. 예.
어머니께 영양제라도 놓아드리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영인 씨는 속이 타들어가는 심정입니다.
동생 오기 전에 갈게요.
응.
잘 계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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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심해, 조심.
아픈 어머니를 두고 또다시 급하게 자리를 뜨는 영인 씨. 그는 왜 매번 어머니 곁에 오래 머물지 못하는 걸까요?
육남매예요. 삼남 삼녀. 때 되면 다 연락 오고, 뭐 오빠 다 생각하고. 그 남동생도 4년간 등록금 제가 다 내가 해서 키운 거요. 그 평생 나한테 은혜를 갚아야 될 놈인데.
한때는 소문날 만큼 육남매가 우애가 깊었다는 영인 씨네 가족. 몇 년 전 넷째 동생과 크게 다툰 후 사이가 멀어지고 말았죠. 결국 동생의 눈을 피해 어머니를 만나고 있는데요.
멀리서는 걔 소식을 듣고 뭐 가끔 가다 봐요. 그냥 어머니만 우리는 보면 되고 어머니만 생각하면 되지. 그 대화가 안 되는데 자꾸 얘기를 하면 뭐해. 그러니까 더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곁에서 어머니를 돌보지 못하는 죄책감을 여동생에게 털어놓는 영인 씨.
혼자 살아도 어머니 내가 맛있는 거 해서 뭐 맨날 고기 사들여서 모실 수 있는데 어머니가 딸네 집도 잘 안 가시잖아.
그렇지. 우리 집 오셔서 간식 이렇게 챙겨드리면, 먹을 거 챙겨드리면 그냥 바로 내려가.
그러니까 딸네 집도
바로 그냥. 예. 남의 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동생들한테 내가 면이 좀 안 서더라고 사실은. 왜냐면 우리가 클 때는 다 맏이가 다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그러잖아.
걱정 마셔요.
근데 뭐 잘 안 돼 그게. 나는 그런 각오를 다 하고 있었거든.
제 입장에서도 오빠가 모시면은 마음이 더 편하죠. 마음이 불편해요. 그냥 날마다.
동생과의 갈등으로 인해 어머니 곁에 계속 머물 수 없는 현실이 아들은 그저 죄송하기만 합니다.
아이고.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청소도구를 챙기는 영인 씨. 답답한 마음을 청소로 달래봅니다. 구석구석 닦아내는 장남의 손길에는 앞으로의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어머니를 모셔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준비하고 이게 겨울에는 불도 다 들어오고 따뜻하게 온도를 다 대고 다 되는 건데.
언젠가 어머니가 오실 날을 기다리며 매일 이 공간을 쓸고 닦는답니다.
인천에서 이사 온 지가 7, 8년 됐거든요, 일로. 어머니 집하고 가까이 온 거예요. 인천은 너무 머니까 내가 다니기가. 내가 맞으니까 나는 내가 모실 준비를 했죠.
더 늦기 전에 어머니와 한 집에서 살고 싶은 그의 간절한 마음은 어머니에게 닿을 수 있을까요? 며칠 후 약속 장소로 향하는 영인 씨. 누군가와의 만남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아이고. 하여튼 형님은 젊은 사람 못지 않으니까 뭐.
그동안 뭐 어떻게 지냈어?
무대와 스크린을 오가며 독보적인 연기를 선보이는 60년차 배우 한태일.
두 사람은 평소에도 고민을 나눌 정도로 가까운 사이입니다. 영인 씨가 속마음을 꺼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선배라고 하네요.
형님 저기 한 10여 년 전에 어머니 집에 같이 가봤던 것 같은데?
같이 그 촌로에 있었잖아요.
예, 예.
아버지도 만났고.
예. 어머니가 노안이 지금 오셔가지고 치매가 지금 4급이야, 4급. 내가 맞으니까 모시고 싶다. 이게 표현을 옛날부터 해도 늘 거절하셔.
섭섭해 생각 마라. 그냥 어머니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한 뭐 3일에 한 번 볼 거를 한 이틀에 한 번씩 가서 보고. 그럼 지금 어머니 뭐 음식은 잘 드셔?
드시긴 드셔요. 근데 이제 많이 못 드시니까. 많이 마르셨어, 이제.
지금 엄마가 싫다고 하지만 그게 진짜 싫어서 그런 거 같진 않아. 그러니까 너에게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그런 거 같은데 이제 조금 더 있어봐 하면은 네 옆에 엄마가 와 있을 수도 있어. 그때 가서 뭐 오랄 때는 안 오고 뭐 왔냐고 하지 말고.
선배의 조언에 생각이 많아지는 영인 씨. 어머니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은 여전히 쉽게 놓아주질 못합니다. 오늘도 텃밭에서 수확한 가지를 요리하고 있습니다.
가지나물. 가지나물. 들깨 좀 넣고, 간장 좀 넣고.
어릴 적 어머니가 자주 해주셨던 반찬을 이제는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뭐 담백하게, 뭐 다른 거 집어넣으면은 맛이 없어, 더.
작은 반찬 하나에도 어머니를 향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머니 댁으로 향하는 발걸음. 몸이 한결 나아지신 어머니도 밖으로 나오셨습니다. 그 모습에 비로소 안심이 되는 영인 씨. 괜히 투정을 부려봅니다.
어제 나 못 일어날 줄 알았어.
어저께?
예.
왜?
힘이 안 될 줄 알고 오늘 일어나셨네. 와.
괜찮아?
괜찮아요?
왔다 갔다 하고 괜찮아?
오래도록 마음에 품어온 생각을 어머니에게 전해보는데요.
집에 침대도 이쁘게 해놓고 다 놓고, 어? 어머니 안 춥게 다 온돌도 들어가게끔 하고 다 해놨어.
아, 우리 집이 제일로 좋아.
<laughs> 어머니가 오시면은 내가 안 나가고 집에서 어머니하고만 있을게.
우리 아들이 바쁘니까 아들 저거를 뺏기 싫어.
<laughs> 집에서 며칠만이라도 나하고 살다가 왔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안 돼.
그대로 현재는 그대로 살면 좋아. 편안하고.
여기서?
현재는 그대로 살면 좋아.
그럼 나하고는 언제 살아?
야, 내가 더 늙으면
함께 살자는 제안을 끝내 거절하시는 어머니. 하지만 영인 씨는 그 거절 속에 담긴 어머니의 진심을 알 것만 같습니다.
어머니가 볼 때는 지금도 나이 어린, 어? 그런 애로 생각하잖아요. 어머니가 애초에 걔를 데리고 사는 거지. 예? 데리고. 그래서 걔를 돌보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게 한 20년 돼버린 것 같아요. 동생 보살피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걸 내가 찢어가지고 그냥 가자고 끌고 오면 어머니가 화내시고 불행하시지. 단호히 거절해. 난 여기서 살겠다고 그러잖아.
터져. 터져. 고마워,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어머니. <laughs>
고마워. 땀 흘렸네.
아흔이 넘은 연세에도 자식을 품고 싶은 어머니의 마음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어머니를 위해서라면은 언젠가는 동생에게도 마음의 문을 열 수 있겠죠. 며칠 후 깔끔하게 단장을 하고 먼 길을 달려온 영인 씨. 누군가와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어서 와.
예.
저희가 큰 집 형제고
큰 집, 내가 작은 집.
작은 집 동생입니다.
예.
임실의 국립묘지를 찾은 건데요.
아버지 산소에 해년마다 형님하고 둘이 같이 항상 참배를 같이 하고 있거든.
6.25 참전 용사이신 아버지를 모신 곳이랍니다.
그냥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100세, 110세 이렇게 지내셨으면 좋겠다고 건강하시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